페르하트가 사랑 때문에 산을 뚫도록 한 도시, 스트라본이 지리학을 쓰게 한 도시, 왕자들이 오고 간 도시, 역사, 진리, 자연과 함께 흘러가는 도시. 이 도시의 이름은 아마시아입니다. 입끝에 남아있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맛, 이 마음 속에는 매우 커다란 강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Tek kapıdan çıktım yüzüm peçeli. Ah
인류의 가장 큰 감정은 살아가는 것과 존재하기 위한 본능입니다. 매우 높은 하르세나 산의 산 꼭대기, 여기에 있는 이들을 항상 보호하듯이 오만하지만 주의 깊게 아마시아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Alnı sıra perçemli, neyleyim dünyada dünya malını.
예실강은 옥으로 만든 목걸이처럼 산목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휘고 구부러지는 길에는 삶이 계속 흘러갑니다. 낮도 밤도 똑같습니다.
Dünya malını vay vay. Gönül arz ediyor eski halini vay.
강가는 대화의 장소가 되기도 하고 행복과 평온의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얄르보유 가옥과 대저택은 손님을 환대하는 사람들, 도시 양쪽을 이어주는 사람들처럼 마음과 마음도 이어주고 있습니다. 많은 수의 다리들은 각자의 개성과 지혜의 산물입니다. 이런 다리의 어느 위치에서 보든 아마시아시는 항상 고요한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ağdan yuvarlandı Kayalarımız, gam ile yoruldum
아마시아 시는 인류의 공동 유물과 유적을 신체 일부처럼 모든 인간을 위하여 간직하고 있습니다.
Mayalarımız, vay vay. Nola taş doğraydı analarımız, neyleyim dünyada dünya malını vay vay. Gönül arz ediyor.
여러 박물관에는 잘 보호받은 수천 개의 유물이 방문자들에게는 타임머신처럼 잠시간 동안 천년의 시간을 느끼게 합니다. 아마시아 시에는 만약 한 마리의 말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말굽은 문명을 건드린다 라는 고대인들의 말이 있습니다. 문명의 도시인 아마시아에는 끊임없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 문명의 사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천오백 년째에 걸친 역사와 인류가 집으로 삼은 이 도시는 세계 유일의 태풍의 신 테슈베 조각상으로 선사시대의 소리를 불러일으키고 때로는 십사 세기의 이란 시대의 미이라가 기원 후의 신비한 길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햇빛이 맑게 사실을 비춘다면 밤은 빛의 바다처럼 빛나는 다양한 꿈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마시아입니다. 다양한 아름다움을 가슴에 품는 아마시아. 이 도시에는 낮이 밤을 그리워하며 밤도 낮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예술의 중심이자 진리와 지식의 둥지인 아마시아. 여기는 지리학자인 스트라본, 현인 로크만, 의학 분야의 사분주 올루 세라페틴, 아크셈세틴, 시인 미히르 하툰, 셰이 함둘라, 오스만 제국의 왕자들 같은 이들이 이들의 땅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아마시아는 삶을 제공하였습니다. 커다란 언덕과 늪이 풍요를 선사하는 땅과 함께 어머니와 같았습니다. 아마시아는 아이를 보호하며 젖을 먹이는 성스러운 어머니 말이지요. 아담과 이브의 시대 이래로 지금까지 그 어느 곳에서도 이런 사과는 없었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버찌는 이 정도로 다채롭지 않았으며 오크라 역시 그 어느 곳에서도 이 정도로 맛있지 않았습니다. 너그러운 땅이 선물해주는 식품은 아마시아 현지인들의 능수능란한 손안에서 케시켑이 되며 토이고 수프가 되며 잠두돌마가 되어 왕자의 디저트가 되어 정성 가득한 식탁 위에 올라갑니다.
Şu Amasya gençleri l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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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ylam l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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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ylam hem okur hem yazarlar var.
자연은 이 도시의 물, 돌, 흙에 새로운 성격을 선사한 것입니다. 각양각색의 새의 집이 되는 예디쿠울라르 쿠슈 젠네티는 새 천국으로서 감탄과 신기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시아의 자연을 느끼고 풍부한 식물군을 보는 것만으로는 아마도 부족할 것입니다.
Ley ley leylam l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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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ylam akşam eve er gelir vay. Şu Amasya
그래서 보라바이 호수에서는 침묵과 고요함, 아마시아 온천에서는 건강과 안녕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시아에서는 치료를 이야기할 때 사분주 오울루 세라파틴의 이름을 말하지 않고 지나칠 수 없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의학 분야에 있어서 그 시대의 고유한 의학기술이 사분주 세라파틴의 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천삼백팔십육 년 아마시아에서 태어난 이 의학자는 십칠 세 이래로 아마시아 의학대학에서 공부를 한 후 십사 년간 의학 분야에서 매우 귀중한 활동을 하게 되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치유의 힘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Ley ley leylam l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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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ylam Amasya'nın gençleri var.
현재 같은 옛날식의 병원에서 아마시아시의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음악의 거룩한 힘으로 우리 마음에 삶의 행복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Ne kapıdan çıktın yüzüm peçeli, ahbaplar oturmuş iki geçeli. Vay vay.
이 소중한 도시의 각 거리와 골목들은 다양하고 서로 다른 시간과 문화로 가는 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투니의 마을과 하제란라르 대저택은 천팔백 년과 천구백 년을 느끼게 해주며 왕자의 광장에서 북과 클라리온, 나팔소리와 함께 이 땅의 자손들의 모든 움직임을 과거에서부터 녹아든 한 장의 그림처럼 우리 눈앞에서 흘러갑니다. 고대부터 현재까지 같은 설레임과 열정을 담은 이 도시에서 전통 수공예품은 아직도 인기가 있으며 소중한 것들입니다. 매해 유월 십이일마다 실시되는 우정의 행사인 국제 아타튀르크 문화예술주간이 있습니다.
아마시야는 품고 있는 이전의 문명을 외면하지도 않았고 동화시키지도 않았습니다. 항상 다른 문명에 대하여 존경을 표하는 도시가 되어 왔습니다. 이 존경으로 인하여 아마시아에서는 고대의 페르하스로에서는 인간의 열정 이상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존경 덕분에 기원전에 만들어진 왕의 바위 무덤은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이 왕의 바위 무덤과 거울굴에서는 인간에게 영광을 느끼게 해주는 작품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시아는 자유와 재탄생의 도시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미트라데스 에우파토르가 로마의 침략 및 재정을 막아낸 핵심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오스만 제국의 지도부가 흔들린 시기에 무너진 체계를 첼레비 술탄 메흐메트에 의하여 다시금 재구성한 곳입니다. 국민의 독립과 자유를 국민의 열정과 결정만이 구할 것이다 라고 무스타파 케말이 말하였습니다. 아마시아 인내장을 계기로 하여 공화국의 시작이 여기에서부터 출발하였습니다.
Allahu Ekber, Allahu Ekber. Allahu Ekber, Allahu Ekber. Eşhedü en la ilahe illallah.
신앙과 포용의 도시인 아마시아. 이 땅은 고대부터 오늘날까지 다양한 종교가 이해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왔습니다. 이 도시의 놀라운 점은 고대부터 지금까지 특히 오스만 제국과 셀주크 시대의 이슬람 시대에 대한 작품들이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들이 잘 보존된 상태로 방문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슬람 신앙을 대표하는 작품이라고 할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마시아 괭 메드레세 칠레 안의 불말르 미나레와 모스크들은 그들이 상징하는 종교와 같이 단단하면서도 차분한 자세로 세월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아마시아 지역 어느 곳도 신앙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아마시아 시는 종교 건축물과 같이 주의 깊게 건설되었기 때문입니다. 귀무시 하즈쿄이 마덴 모스크, 메리지폰 카라 무스타파 파샤 모스크, 그리고 아비데 하툰 모스크처럼 말이지요. 진리와 지식의 도시인 아마시아는 역사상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친 위인과 학자들이 살아간 학문의 도시입니다. 가까운 역사를 보면 알 수 있는 오스만 제국의 위인들인 파티 술탄 메흐멧, 야부즈 술탄 셀림, 일드름 베아짓, 첼레비 메흐멧, 무라트 이 세, 무라트 술탄 삼 세, 바예지드 이 세와 같은 이들이 인생의 어떤 시기에 이 도시를 보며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이슬람교 고등교육시설인 메드레세들은 진리와 지식의 도시인 아마시아의 지적, 역사적 장소들입니다. 천이백육십칠 년 아마시아 주지사인 세이페틴 트룸파이가 만들게 한 괭 메드레세는 정원에 모스크와 무덤이 있는데 현재까지 사용되는 살아있는 셀주크의 작품입니다. 술탄 바예지드 이 세 때의 작품인 뷰가 메드레세는 천사백팔십구 년 카프 아아스 휘세인 아아에 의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이 작품은 실내와 외부 모두 팔각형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오리지널 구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콤플렉스인 큘리에는 오스만 제국의 문명을 소개해주는 공간입니다. 술탄 바예지드 이 세 큘리에는 천사백팔십육 년에 아마시아의 주지사인 왕자 아흐멧에 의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넓은 정원 내에는 모스크, 메드레세, 순례자 숙소, 분수, 우물, 그리고 오스만 칼리프가 작성한 성서 꼬란과 같은 많은 수의 공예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 역사적인 콤플렉스는 현재의 아마시아시를 미래에 옮겨주는 미니어처 아마시아와 정원에 있는 커다란 버짐나무들과 함께 여기서 일어났던 일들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햇볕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듯이 사랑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조금은 그리움, 조금은 이별. 해질 무렵 태양이 사랑하는 사람의 이마에 입을 맞추듯이 멀어지고 산 뒤편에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아마시아는 여러분을 초대합니다.